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RTV의 DK 임상준입니다. 자, 4월 3주차 마요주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난주는 이제 오래간만에 일요일날 본장에서 여러분들께 예상방송을 진행을 해드렸고요. 가족들하고 이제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본장에서 벚꽃 축제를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장 경주가 일요일날 경주가 끝나고 가족들하고 함께 본장에서 또 벚꽃 구경을 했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또 뭐 여기 쇼도 여러 가지 또 뭐 버스킹이라고 하나요? 조금 뭐 좀 그런 모습들도 좀 보여주고 또 먹거리도 조금 있었고 간식거리긴 했습니다만은 또 벚꽃이 또 여의도하고는 다른 정취를 좀 보이면서 괜찮은 좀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경주도 토요일 일요일 날 또 고배당을 좀 적중을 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좀 선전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다적중에 좀 실패했다는 것이 조금 좀 아쉬움으로 남는 그런 경주였습니다. 자, 4월 3주차 마요주간은 지난주와는 조금은 좀 양상이 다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이 3주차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제 4월 말 경주 28, 9, 27, 8, 9인가요? 7, 8, 9, 3 이제 마지막 경주가 있는데 마지막 주차가 있는데 자, 이번 주는 일단 출전 두수는 그닥 많지는 않습니다. 하위군 경주만 이제 출전 두수가 뭐 14두씩, 12두씩 꽉꽉 채워져 있고 상위군 경주는 오히려 조금은 출전 두수가 좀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편성은 지난주에 비해서는 많이 좀 이렇게 어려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뭐 인기권역에 있는 마필들 간의 접전 양상에서도 뚜렷한 축마가 있는 경주가 몇 경주 없어서 이변 가능성을 충분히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해야지 되는 경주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길 만한 경주에서 조금은 좀 공격적인 배팅으로 배당을 좀 노려보는 것이 이번 주는 이길 수 있는 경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 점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도 뭐 조판을 다 출주표를 다 보시고 또 열심히 연구를 나름대로 하셨겠지만 그런 점은 좀 염두에 두시고 현장 상태까지는 반드시 봐야 되는 경주가 꽤 많습니다. 그런 만큼 무리하게 집중 투자 또 인기 마필에 대해서 지나치게 과신을 하시기보다는 조금은 내가 보고 있는 마필들을 중심으로 공격적인 배팅이 필요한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제주교차 경주가 금요일과 토요일 5개 경주씩 진행이 되기 때문에 토요일 서울 경주가 11개 경주 그리고 일요일도 서울 경주가 11개 경주에서 토요일에 서울 경주 1개 경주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11개, 11개 총 22개 경주가 3주차에 진행이 된다는 점 참조를 하시고요.
자, 뭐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제 본격적인 경주 1경주부터 본격적인 예상 풀이가 시작이 되면 각 경주별로 제가 연구하고 공부한 기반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3두에서 4두까지로 압축을 해드리면서 현장에서 또 필요한 이 압축이 좀 더 필요한 마건들은 뭐 배당 마필과 함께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만큼 뭐 늘 뭐 지금 많이 애청을 해주시고 계신데 현장에서 또 요 풀어쓰기를 제가 뭐 게시판에 올리긴 합니다만은 뭐 현장에서 게시판을 보고 접근을 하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따로 메모해 가지지 마시고요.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 것과 써져 있는 것과는 또 이게 뉘앙스가 다르기 때문에 현장에서 동영상을 좀 많이 시청을 하시면서 제가 추천드린 마필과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마필들을 좀 조합을 잘 하셔서 마권 압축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4월 18일 토요일 서울 경주 11개 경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주는 1등급 경주가 편성이 없습니다. 한 1등급 경주 한 경주가 편성이 깨지면서 토요일 1경주와 일요일 5경주, 이제 5경주의 국산 5군 편성이 진행이 되다가 갑작스럽게 국산 6군 편성, 6등급 편성이 하나가 분할로 경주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고요. 자, 4월 18일 토요일 11개 경주 전반장의 3경주를 일단 첫 번째 승부처로 해서 3경주, 6경주, 그리고 8경주와 마지막 11경주, 요 4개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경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는 경주거리 1000m 단거리죠. 말씀드린 것처럼 일요일 5경주와 분할 경주인데 역시 12로 출전 두수가 그래서 다소 적습니다. 뭐 데뷔전 나서는 마필 8번마 라이언 글로리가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실전 탐색이 좀 필요한, 실전 적응이 좀 필요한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두 차례 실전을 뛰어서 역시 입상 경험이 있는 마필 세두가 뭐 3파전 양상으로 인기권에서 팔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쪽 게이트에 있는 이 3번마 서호아라리 직전 경주의 전력 변화를 또 보이면서 동거리 1000m에서 첫 입상에 성공을 했죠. 박병윤 기수가 안장을 이어가면서 또 열심히 마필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긴 시간을 가지고. 여기에 이제 5번마 수백향, 여기 이제 데뷔전에서 1000m 입상에 성공을 하면서 지금 이상혁 기수로 안장이 교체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인기권에서 팔리고 있는데, 이 마필은 이제 포인 마필이긴 한데 직전 이 데뷔전이 무관 편성이었어요. 그러니까 입상 경험 3착도 대본 마필이 없는 그런 약간은 편성이 약한 편성이었었기 때문에 5번마 수백향을 좀 세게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에 4번마 레이템포, 이 마필은 이제 직전 경주에 공백 10주 공백을 깨고 나오면서부터 전력 변화를 보여서 김석범 기수가 때리고 들어오면서 이 당시 이제 인기순위 1위로 팔리던 이 환희의 순간이 3착을 하면서 당시 이제 50배 고배당을 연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직전 경중에 이변이냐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차례 정도 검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축으로 놓고 공략하기엔 좀 부담이 되죠. 그래서 이번 경주는 3번, 5번, 4번 세 마필의 3파전 양상을 인정을 하고요. 충만은 역시 3번마 서호아라리 쪽이 조금 더 든든한 모양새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3번 놓고 4번, 5번, 3번 놓고 4번, 5번 두 방 정도. 왜냐면 3, 4, 5 세 방 가져가 이 3복조로 돌려봐야 환수가 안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요. 3번, 4번, 5번, 3번 놓고 4번, 5번 두 방에 이 배당권에서는 안쪽 게이트에 있는 이 1번마 늘푸른 천둥이 요마필, 요마필이 최소한 3착 내지는 2변, 뭐 3번, 4번, 3번, 5번 사이에 낑겨서 3번, 1번, 5번, 3번, 1번, 4번 사이에 낑겨서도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번 늘푸른 천둥이를 배당 마필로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고요. 역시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총 12마리가 게이트를 꽉 채워서 출전을 해 있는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도 뭐 한 3파전 정도 양상으로 인기권에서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번마 감동의 챔피언, 뭐 직전 경주 인기순위 1위 팔리고 공백을 극복하지 못하면서 아쉽게 4착을 했는데, 게이트 이점을 다시 받았어요. 직전 경주는 이제 외곽 게이트 12번 게이트였었고, 이번에 이제 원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태종이가 뭐 당장 선행을 나서기는 쉽지 않은 편성이긴 합니다만은 뭐 선두권을 쫓아가서 선입권 전개만 된다 그런다면 입상권 강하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전력이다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이제 공백이 조금 있긴 합니다만은 3번마 광폭질주가 역시 동거리 1200m에서 입상 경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요 두 마필, 지금 2번, 이 3번 광폭질주하고 2번마 이지스 요새, 요 두 마필은 이제 3월 21일 날 토요일 날, 요 오늘 경주에 나오죠. 토요일 날 경주에 그 아르고 비즈덤 동수가 탔던 그 마필 때문에 소요가 일어나면서 취소됐던 이 3, 4 경주에 못 나왔던 마필이다 보니까 공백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여기 이제 6번마 미스터 탱크 소속주 기수인 이준철 기수가 안장을 이어가면서 역시 동거리 입상 경험의 전력 변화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3번, 1번, 6번 세 마필 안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커요. 그 중에서도 충만은 역시 소속조 마필을 끌고 나오는 6번마 미스터 탱크가 뭐 이준철 기수가 직접 훈련을 하지는 않았지만 마방에서 열심히 긴 시간을 가지고 훈련을 했고, 또 이 마필이 선두권을 쫓아가는 전략 속에서 막판 한 발을 노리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사실 이번 경주는 뚜렷하게 강선행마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6번마 미스터 탱크가 한 발을 노리기에 적정한 전개가 이루어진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다 보니까 기습을 노려서 버틴다면 배당을 낼 수 있는 마필이 자연스럽게 5번마 쾌도비마가 되죠. 그래서 5번마 쾌도비마를 배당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6번 놓고 1번 3번, 6번 놓고 1번 3번 두 방, 여기에 5번마 쾌도비마를 배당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역시 경주거리 1200m고요. 역시 국산 6등급 경주가 되겠는데 12마리 게이트 꽉 채워서 데뷔 마필 세두와 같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뭐 입상 경험이 있는 마필이 단 한두도 없습니다. 3착을 댔던 마필이 딱 두 두가 있는데 바로 이 9번마 초원볼트와 이 10번마 야호미라클이 되겠습니다. 10번마 야호미라클은 1300m에서 3착을 댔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2번 초원볼트는 직전 경주 빠른 주로에서 의외로 막판에 날라 들어오면서 이 3착에 1000m에서 됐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요 9번 초원볼트가 인기권에서 강하게 팔릴 것으로 예상을 해보는데 요거보다는 그래도 박태종 기수가 안장을 얹은 5번마 대왕대비 쪽이 상태가 좀 더 좋습니다. 요게 직전 경주는 초반에 앞선에 붙어가지 못하고 좀 아쉬움을 좀 남겼는데 이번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뚜렷한 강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5번마 대왕대비가 기습을 노려볼 수도 있고 초반에 앞선에 붙어간다 그런다면 이 충분한 입상 전력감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번 3경주는 5번마 대왕대비를 축으로 놓고 공략을 하겠고요. 대신에 뭐 9번마 초원볼트는 본전 점두만 염두에 두겠고요. 제가 노리고 가는 복병 마필 한두를 놓고 배당을 주력으로 때리면서 받쳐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복병의 중심에 있는, 배당의 중심에 있는 마필은 바로 이 8번마 스카이퀸입니다. 요 점 염두에 두시고 현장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5번 대왕대비를 축으로 8번 스카이퀸 쪽에 배당을 노려가면서 강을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5등급 암말 편성이죠. 총 13두가 출전을 해 있는데 레이팅이 가장 높은 마필은 이 6번마 황금질주가 되겠고요. 레이팅이 가장 낮은 마필은 요 3번마 알티우스가 되겠습니다. 자, 요번 경주도 역시 뭐 한 3파전 양상 정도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인데 일단은 뭐 최근에 가파른 전력 상승 조금은 좀 기복을 보입니다만은 우승이 한 발이 아쉬워요. 한 발이 계속 아쉬워서 입상, 3착, 입상, 3착을 하는데 승군하고도 직전 경주에 세영이가 입상을 했기 때문에 관건은 이제 역시 세영이가 타던 마필을 어른이가 타서 들어올 수 있느냐. 세영이가 최선 승부 속에 입상, 우승을 하지 못했던 마필을 가지고 이 어른이가 때리고 들어오면서 우승을 할 수 있느냐가 이제 관건인 경주가 되겠죠. 여기에 이제 혜선이가 안장을 이어가는 5번마 오션블루, 뭐 직전 경주에 이 슈퍼럭키한테 일격을 당하면서 조금 아쉬움을 좀 남겼는데 이번엔 상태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직전에 같이 뛰었던 인기순위 1, 2위 12번 슈퍼럭키, 5번 오션블루 요 두 마필의 어떤 리벤지 매치성 경주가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 이제 10번마 청마성이 이변을 노리는 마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12번, 5번, 10번 세 마필 중에서 10번 청마성의 상태가 가장 좋아 보인다. 훈련시 걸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현장 상태가 이상이 없다 그런다면 저는 10번 청마성을 놓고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직전 경주는 1200m 첫 도전에 조금 좀 아쉬움이 남았지만 1000m에서 1분 02초 7을 끊고 들어오면서 후착 마필하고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던 마필이기 때문에 김철호 기수로 안장이 교체가 됐다 그런다면 조금 더 걸음 기대치가 있죠. 물론 이 10번 청마성에 탔던 기수가 김혜성 기수인데 김혜성 기수는 5번 오션스 블루로 갔습니다. 결국은 10번, 5번이 같이 들어오느냐 아니면 10번, 12번이 붙어 들어오느냐 이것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0번 청마성을 넣고 10번, 5번, 10번, 12번 두 방을 강하게 한번 가져갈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배당을 낸다면 유일하게 강급전에 해당되는 마필이죠. 국산 4군 마필인데 지금 국산 5등급으로 강급이 돼서 첫 도전에 나서는 이 6번마 황금질주. 뭐 역시 보여준 걸음은 없어요. 승급하고 나서 계속 바닥만 쓸던 마필인데 이혜리 기수가 또 43조에서 서정아 조교사가 토요일날 한두 끌고 나오면서 자존심 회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편성이 뭐 그렇게 강하지 않은 편성이라 그런다면 충분히 2, 3착 입상이나 최소 3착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6번 황금질주 요 마필 조심해야지 될 복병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번 청마성을 축으로 놓고 5번, 12번 두 방, 여기 6번 황금질주를 배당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외산 4등급 총 14두가 게이트를 꽉 채워서 출전을 해 있는 경주가 되겠는데, 자, 요번 경주는 뭐 출전 두수는 많습니다만 축이 서 있어서 꼬랑지 찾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이 6번마 실버울프, 뭐 역시 rating을 가장 높게 받았죠. 59 rating. 지금 그 60까지가 외산 4군인데 혼합 4등급 편성인데 무난하게 현등급 탈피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이 40조 송문길 마방에서 한두 끌고 나오는 마필인데 유승환 기수가 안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또 열심히 또 마방에서 마필도 잘 만들어놨습니다. 월요일날 승환이가 직접 기승해서 스포를 때려주는데 상당히 좋은 탄력을 여전히 보이면서 스피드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에 낙승 여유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마필이고요. 후착에서는 조금은 이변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셔야 돼요. 일단 마이티잼, 요 마필도 직전에 외산마 편성에서 인기순위 2위 팔리고 못 갔는데 당시에는 이 21kg나 9주 만에 나오면서 마체중이 21kg나 불어나와서 그래서 완전히 돼지가 돼갖고 나왔는데 적정하게 한 10kg 정도만 빠져나온다 그런다면 이 마필도 입상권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 이제 외곽이지만 13번 내사랑 담양도 상태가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마필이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여기에 뭐 8번만 보난자윈 정도가 직전 경주 외산마 편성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뭐 6번, 1번, 6번, 8번 여기에 13번 정도를 받쳐가는 것이 기본 공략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런 경주가 머리가 서 있는데 꼬랑지가 애매한 경주가 또 이변이 많이 속출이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다른 마필 13두의 마필들 또 인기마 3두를 제외하고 12두의 마필들도 현장을 좀 보시고 배당 마필 하나 정도는 꼽아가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별에 대비하는 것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참조하시고요. 자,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총 14마리가 역시 게이트를 꽉 채워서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는데, 자, 이번 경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장 승부처로 가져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뚜렷한 강축은 없어요. 일단 뭐 뚜렷한 강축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7번만 아운볼라벤 요 마필이 직전 경주에 출전이 2주 미뤄져서 한 14주 만에 출전을 했는데 주행심사 때 가능성을 보였던 만큼 역시 입상에 성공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다시 한번 인기권에서 팔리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에 이제 뭐 외곽 게이트지만 가파른 전력 상승세 속에 연속 입상에 성공하고 있는 이 12번 정상오름 그리고 14번 삼정스카이 이런 마필들이 팔리는데, 개인적으로는 외곽 게이트지만 1200m라고 한다면 14번 삼정 게이트 쪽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둘 필요가 있다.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완식이가 긴 시간, 마방에서 긴 시간 훈련을 했고요. 3주 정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완식이가 이번 주는 직접 마필을 끌고 나와서 열심히 공을 들였는데 이 1200m를 데뷔전에서 한 차례 뛰었었는데 그때도 뭐 아주 나쁜 기록은 아니었어요. 근데 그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걸음 기대치가 있다. 저는 14번 삼정 스카이를 놓고 이번 경주 공략하는 경주가 되겠고요. 역시 노리고 가는 배당 마필 한두, 그 마필을 놓고 배당을 주력으로 때리면서 본전만 한방 받쳐가는 그런 경주로 여러분들께 현장에서 꼼꼼한 현장 체크 통해서 제대로 된 막권 압축으로 전반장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 6경주는 14번 삼정 스카이를 축으로 놓고 공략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4등급 총 12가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죠. 자, 요번 경주는 도안님은 뭐예요? 일단 승급전에 해당되는 3번 호위무사와 8번 나오나오나오가 있는데 두 마필이 직전 경주에 이 1200m에서 1000m에서 1200m와 1000m에서 각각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어요. 나오나오나오는 1분 01초대, 3번마 호위무사는 또 3마 신차의 여유를 보이면서 1200m, 또 여기에 감량 2점. 두 마필이 승급전에 해당되는 마필이지만 현금 마필들이 뚜렷한 이 강마가 없어서 인기권에서 강하게 좀 팔릴 수 있는 경주인데, 그래도 현군에서 잔뼈가 굵은 마필들이 요소에 한 두 마필 정도는 있어서 조금 조심을 하셔야지 됩니다. 일단 이 7번마 베스트 보스, 이 마필도 지금 사무엘이라는 기수, 남아공 기수죠. 날씨가 좀 풀려야 얘가 올라올 수 있을지, 지난주까지 2주, 지난주 이틀을 뛰면서 뭐 오착을 한번 못 되는 모습을 좀 보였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기승기승술이 문제가 되고 있어서 7번은 좀 차치하더라도 6번 신화탄생과 1번 미스트릭, 특히 이 1번마 미스트릭은 42조 이관호 마방에서 이번 주에 딱 한두 끌고 나옵니다. 거기에 전덕용이가 내측 게이트, 전덕용이가 one gate면 무조건 선행이죠. 기습입니다. 전덕용이가 내측 one gate면 무조건 선행이에요. 선행 나가서 1300m 버틴다고 그런다면 이 마필은 배당을 낼 수 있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1번 미스트릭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승급마 두두 3번, 8번이 이렇게 인기권에서 팔리는데 다른 마필들의 견제틈을 버티고 두 마필이 나란히 땡땡 굳어 들어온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3번, 8번은 어느 정도 능력 마필들이 이 풍부한 잠재력을 가진 마필들이기 때문에 인정은 해야 되겠지만 1번 미스트릭과 말씀드린 6번 신화탄생 이 두 마필은 반드시 현장을 좀 보시고 뒤집어서 공략할 수도 있다. 1번 전덕용 기수의 미스트릭이 상태가 좋다 그런다면 1번, 3번, 1번, 8번을 오히려 뒤집어서 공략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이번에 이제 국산 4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총 13두가 게이트를 꽉 채워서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이번 경주도 뭐 한 3, 4두, 3, 4두 정도권에서 판매가 일단 인기를 모으고 있죠. 안쪽 게이트에 있는 이 3번마 더존 코코 승급전에서 혼합 편성에 올라가서 4착을 하면서 고만고만한 전력을 이어가고 있는 마필이고, 직전 경주도 결정적인 한 방이 좀 아쉽긴 했습니다만은 이 거의 백판으로 팔렸었는데 편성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4착을 하면서 아주 좋은 전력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이제 7번마 스피더, 뭐 19조 마방에서 한두 끌고 나오는 마필인데 역시 혼합 편성에서 한 차례 우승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동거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혁 기수가 다시 한번 안장을 이어가는 이 7번마 스피더, 요 마필을 좀 강하게 한번 놓고 갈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경주 후반장 승부처로 가져가면서 노리는 마필은 바로 이 7번마 스피더입니다. 말씀드린 3번마 더존 코코도 복병권에서나 조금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게 계속해서 전력변을 이어간다고 해서 여기서 월등하게 한 발을 더 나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닌 듯합니다. 기록은 호기록을 좀 보이고 있는데 저는 7번 스피더 쪽에 오히려 발걸음이 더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7번 스피더, 이 19조 마방의 한두 출전 마필인 7번 스피더 쪽에 무게를 싣고 추천을 드리겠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대신에 뚜렷한 강마 없이 배당에서 노려볼 수 있는 복병 마필들이 몇 두가 있습니다. 한 두세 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정리를 해서 오히려 이번 경주는 후반장 승부처 아주 강하게 중배당 이상을 아주 의도적으로 노리고 들어갑니다. 제가 노리고 가는 복귀에서 걸리는 마필도 한두가 있고, 그 마필이 이 정도 편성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배당을 안고 들어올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7번 스피더를 일단 현장에서 상태를 확인하고요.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훈련 상태가 워낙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7번 스피더를 축으로 놓고 배당 마필들을 좀 꼽아가면서 본전만 현장에서 받쳐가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8경주 7번 스피더를 놓고 공략을 하면서 강하게 중배당 이상 배당 승부처로 노리고 간다는 점 참조하시고 현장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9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800m 국산 3등급 경주입니다. 총 12두가 출전을 해 있는 경주가 될 텐데, 자, 이번 경주는 뭐 일단 8번마 정상미르, 뭐 요 마필이 인기권에서 팔리겠고요. 그 다음에 2번마 일기가성, 요것이 사전 인기도에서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뭐 8번 정상미르는 서승훈 기수로 안장을 교체했어요. 지금 서승훈 기수가 3번 기승에서 한 차례도 입상을 시키지는 못했던 마필이고, 2번 일기가성은 지금 박태종 기수가 처음 기승을 하는 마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지난달인가요? 지난달 말이었었죠. 뉴스에서도 났었는데 YTN에서 방송을 하더라고요. 요즘 이제 말들도 경주마가 봄이 오면서 수영 훈련을 시작을 했다라는 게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바로 이 일기가성이 수영 훈련을 34분간 할 정도 하면서 근지구력 이걸 아주 굉장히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거리도 줄었고 직전 경주도 역시 일기가성이 인기권에서 팔리고 정상미르한테 아쉽게 1마신 이상 차이가 났는데 이번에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는 옥성이에서 태종이로 바뀌었고 형철이에서 승훈이로 바뀌었다 그런다면 2번 일기가성 요마필을 좀 공략해 볼 수 있고요. 다만 8번 정상미르가 직전 경기 초반, 경기 초반이죠. 2코너 돌면서 살짝 방해를 받았기 때문에 뭐 직전 걸음이 결코 우연은 아니다. 요거는 분명히 아셔야 되고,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 8번, 2번, 8번, 8번, 2번을 한 방을 인정할 수 있는 경주가 되겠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배당 마필을 좀 꼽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9번 뭐 금화 피닉스도 계속해서 바닥을 쓸고 있기 때문에 거리가 늘어난 거리 첫 도전에 뭐 크게 믿음이 가는 마필은 또 아니고요. 뭐 4번 행운축제가 오히려 국산 2군의 2등급 에도 점핑 출전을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4번 행운축제 쪽에 오히려 조금 배당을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뭐 현장을 좀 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8번, 2번 그리고 4번 요 세 마필을 한번 선복적으로 돌려보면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4번 행운축제를 놓고 돌리면 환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8번, 2번 한 방을 인정을 하고 4번 놓고 2번, 8번 정도를 받쳐가면 이번 경주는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적중에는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역시 1800m고요. 2등급 경주입니다. 국산마 4두, 외산마 12, 총 14두가 게이트를 꽉 채워서 출전을 해 있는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도 승급전에 해당하는 마필 두 두가 있죠. 4번마 빈체로 K하고 13번 불의 전차, 이 두 마필이 있는데, 이 두 마필은 뭐 승급전이다 보니까 편성이 좀 강해서 이번에 당장 뭐 이변을 기대하기는 좀 그렇고요.
일단 복병마부터 꼽아간다 그런다면 8번마 1003이죠. 신우철 34조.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신우철 만전 이 기념 경주가 열리죠. 그 신우철 마방에서 오늘 요번 주에 이제 딱 한두 끌고 나오는 마필인데, 토요일 날 한두 끌고 나오는 마필인데, 요게 이제 직전 경주는 10주 공백을 깨고 나오면서 크게 승부 의지가 없었어요. 그러면서 범현이 안장으로 인기순위 3위 팔리고 역공을 했죠. 당시에 동조 출전했던 오생명장은 백판으로 팔렸고 천삼이가 인기권에서 팔렸는데 이 오생명장을 갖고 때렸어요. 그러면서 삼복승 배당을 어마어마하게 선사를 했었는데 이번엔 천삼이가 직전에 뒤집어서 깠지만 제대로 깐다 그런다면 이번에는 천삼이가 갈 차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삼이를 배당 마필로 놓고요. 일단 뭐 직전에 같이 뛰었던 3번 티나브로더와 강급됐던 7번마 노시크리모, 3번 7번 한 방을 인정을 하면서 8번 천삼이로 배당을 노리는 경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4월 18일 토요일 마지막 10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400m 3등급 경주죠. 국산 3군 2두, 외산마 12두에서 총 14두가 게이트를 꽉 채워서 출전을 했는 경주인데, 자, 요번 경주는 제가 이제 마무리 승부처로 가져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인기권에서 팔리는 마필이 두 두가 있죠. 이 11번 장산대로 그리고 12번 안양타이거. 직전 경주 이 스포츠 동아 일밥의 대상 경주에 출전했던 마필. 그 당시에 이제 출전했던 몰리드코를 빼놓고 뱅컨러브나 누리왕, 입상을 했던 뱅컨러브와 그 다음에 3착을 했던 누리왕이 모두 일요일 경주에 나오죠. 그 두 마필이 아무래도 스포츠 동아일보의 대상 경주다 보니까 두 마필이 또 인기권에서 팔리고 상대도 잘 만나서 이변이 없는 입상권을 크게 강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들이기도 하고요. 역시 이번 편성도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11번 장산태행하고 12번 안양타이거 이 두 마필은 인정을 좀 할 수 있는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말씀을 늘 드립니다만은 이렇게 두 마필이 강하게 팔리는데 부중이 늘고 두 마필이 지금 12번 안양 타이거 같은 경우는 레이팅을 74를 받았고 장산대로 같은 경우는 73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각각 57kg, 56kg인데 요 두 마필이 인기권에서 팔리면서 견제 없이 그냥 땡땡 굳어 들어오는 게 아니죠. 이런 경주는 반드시 한두가 낑기죠. 그리고 그 낑길 만한 마필이 딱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필을 역시 강하게 배당의 중심에 놓고 때리는 경주가 되겠고요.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만 12번, 11번 한 방은 인정을 하겠습니다. 11번, 12번 한 방은 본전 정도 염두에 두고 깜빡이지만 인정을 합니다. 요렇게 깜빡이로 팔리는 경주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안 드리죠. 저는 요렇게 팔리는 경주에선 12번, 11번 단방으로 가거나 아니면 12번, 11번을 3복으로 묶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거기 때문에 배당 마필을 놓고 그 배당을 축으로 11번, 12번을 두 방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 배당 마필로 3복승까지 엮어서 강하게 한번 붙어보는 마무리 경주가 되겠습니다. 참조하시고 현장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1번, 12번이 한 집에서 마무리될 가능, 한 터울이 안에서 다시 또 직전과 같이 땡땡 굳어서 우승, 준우승을 할 가능성은 30%도 안 됩니다. 장담합니다. 참조하시고 현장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1경주부터 11경주까지 총 11개 경주 4월 3주차 첫 번째 토요 경마 11개 경주 모두 예상방송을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승부처만 여러분들께 승부처에서 보고 가는 마필만 다시 한번 말씀을 짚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처인 3경주. 바로 이 5번마 대왕대비죠. 박태종 기수의 5번마 대왕대비를 강하게 인기권에서 한번 노리면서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6경주는 이 14번마 삼정스카이, 13번마 하만식 기수의 삼정스카이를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8경주는 7번마 스피더, 이 19조 박영호 마방의 한두 출전 마필인 7번마 스피더를 공략하는 경주다 말씀을 드리겠고, 11경주 마지막 승부처는 12번, 11번 한 방을 인정을 하되, 요거는 제가 복병 마필이기 때문에 현장 상태를 봐야 돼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아무튼 12번, 11번 한 방을 인정을 하되 배당 마필을 놓고 뒤집어서 한번 공략을 해서 최소한의 꽃배당을 잡아낼 수 있는 경주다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1경주부터 11경주까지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토요일 경마는 그래도 인기권역 있는 마필들, 또 축이 서 있는 경주 몇 경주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주는 조금 무게를 실린다든지 또 다른 경주는 조금 공격적으로 소액 갖고 노린다든지 이러면 되는데, 일요일 경마는 편성 자체가 조금 지저분한 편성이 많아요. 어려운 편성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조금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또 소액 분산 배팅, 또 이 승부 경주의 압축, 그리고 그 승부 경주에서의 공격적인 배팅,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필요한 일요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토요일 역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늘 마법과 같이 적중이 함께하는, 노력한 것보다 조금 더 나은 성적이 나올 수 있는 한 주 토요일 서울경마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환절기 건강 잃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조금 뭐 건강이 안 좋아지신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도 건강 잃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